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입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 그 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오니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있는 수많은 문제들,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들, 또 우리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들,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온전히 낫게 하시고 주님의 질서와 주님의 정의가 잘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고통하고 있는 형제 자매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관계의 문제로 신음하는 성도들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물질 문제로 고통 중에 있는 형제 자매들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질병으로 고통하고 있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과 이웃들을 고쳐주시고 안전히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나병에 걸리는 것에 대한 기준이 있었다면 이제 나병이 나을 때 나병이 나은 것을 어떻게 확인받고 그리고 어떤 절차를 거쳐서 다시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뭐 지금은 사실 우리가 악성 피부병에 대한 것을 뭐 그렇게 걱정할 시대는 아니기 때문에 어, 이것을 그대로 적용하기보다는 어, 오늘 우리에게 맞게 적용하면 되겠죠. 어, 먼저 이 말씀의 어, 의미는 하나님께서 이 나병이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한자어로 천형이라고, 하늘의 징벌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무서운 병이었지 않습니까? 전염성 때문에 식구들과도 같이 지낼 수가 없고 막 온몸에 그 지체가 막 다 떨어져 나가는, 썩어서 그런 병인데 하늘에게 벌을 받았다고 할 정도로 무서운 이 병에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병이 정말 낫지 않을 병이고 영영 나을 소망이 없는 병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정결의식이나 회복의 절차를 어, 적어놓지 않으셨겠죠. 그냥 진단하고 어, 추방하고 내보내는 절차만 여기에 적혀 있었겠죠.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그렇게 보지 않아서 그렇지 하나님께서는 대부분의 말씀의 약속들에게 어, 나을 것에 대한 소망, 뭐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에 대한 소망, 드리라고 말씀하실 때는 주실 것에 대한 소망, 이런 것들이 다 전제되어 있습니다. 광야로 가라 하실 때는 그 광야를 통해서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될 소망이 전제되어 있는 거고, 내게 제물을 드려라 할 때는 그 제물을 주신다는 약속이 거기에 전제되어 있는 것이고, 이 나병 환자들을 추방해서 공동체를 지켜라 할 때는 그 나병 환자가 돌아오게 될 때의 회복과 구원에 대한 것도 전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위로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떤 안 좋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향한 구원의 길을 열어두셨다는 사실입니다. 안 좋은 일이 있죠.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안 좋은 일들도 있고, 뭐 우리가 판단을 실수하거나 또 혹은 유혹에 빠져서 안 좋은 길로 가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잘 몰라서 분별하지 못해서 어, 그런 어려움에 빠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도 있고, 성도가 아니라면, 아니면 자책하거나 혹은 그냥 아, 겸손해야 되겠구나, 회개해야 되겠구나 하고 깨닫는 분들도 있고 그러신데요. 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 어떤 안 좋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오늘 이 나병과 같은 어, 안 좋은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하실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 다 잘 될 거예요 그런 얘기가 아니고 누가 진짜 구원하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의 기준을 따라 진 밖으로 격리되었던 나병 환자는 다시 말씀의 기준을 따라 그가 회복되었을 때 돌아오게 됩니다. 말씀을 따라서 구원하시죠, 하나님께서. 어, 우리는 뭐 심각한 물질 문제를 만날 때도 있고 또 질병에 처할 때도 있고 어, 정말 큰 위기를 만날 때가 인생에 도처에 있죠. 아, 그러나 그때에 혹시 지금 그렇게 인생의 광야를 보내고 계시는 형제 자매들이 있으실지라도 어, 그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음을 기억하시고 어, 그때를 잘 어, 인내하며 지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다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때를 맞춰서 해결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어, 모든 사람에게 시간은 공평하고 하나님도 특별히 우리에게만 편파적으로 뭔가 세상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보면 이제 뜻이 있으셨겠지만 그 당시에는 또 야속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내 앞에 있는 문제의 그 얼마나 그게 큰 문제인가 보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 또 얼마나 큰 구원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실지에 대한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죄와 사망의 문제였습니다. 그 죄 때문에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들의 상처 입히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완고해지기도 하고 죄로 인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죠. 우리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말입니다. 근데 그것을 구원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것을 회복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죠. 그렇다면 우리를 가장 큰 문제인 죄와 사망의 문제에서 해결하신 주님이, 회복하신 주님이 우리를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그 어려운 문제들로부터도 구원하실 수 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어, 이 나병 환자가 안으로 들어오게 될 때 그 뭐 환자에게 무슨 소유가 있겠어요. 뭐 물론 원래 부자였던 사람도 있을 수는 있지만은 그 진영 밖에 살면서 뭔가 이렇게 자기 뭐 집을 가지고 뭐 가축을 키우면서 그렇게 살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이 나병 환자는 정결한 살아있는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와야 했습니다. 이게 어, 나병 환자가 제사장에게 확인을 받을 때 바쳐야 되는 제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니, 나병을 어, 당한 것도 병을 앓았던 것도 이렇게 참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 아니 좀 그냥 들여보내주면 안 됩니까? 뭐 이런 거죠. 그런데 그냥 들여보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들여보내주면 그 나갈 때 그 절차가 얼마나 엄격했는지를 아시죠? 이 사람을 격리시키고 진영 밖으로 내보낼 때의 절차는 굉장히 복잡하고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그 사람의 생이 걸려 있는 것이고 공동체의 안전이 걸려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랬어요. 그렇다면 들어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것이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갑시다가 은혜로 여겨진다면 아, 그것은 아주 오해일 것입니다. 같은 논리로 우리의 죄도 하나님께서 그냥 뭐 손가락 한번 탁 튕기면서 다 용서됐다, 다 깨끗해졌다, 그렇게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갔어요. 예수님이 왜 나를, 나 같은 인간을 위해서 왜 죽으셔야 했을까? 정말 이해가 안 갔습니다. 어렸을 때. 아니, 내가 뭐라고, 난 지금 당장 죽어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진짜 죄인인데, 그게 인정이 되면 될수록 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왜 나 같은 인간을 위해서 귀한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나.
근데 지금은 좀 이해가 갑니다. 그냥 예수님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십자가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저를 구원하셨다면 전 지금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 고마워하지도 않고 훨씬 더 이 그 구원에서 더 전속력으로 멀어지고 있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대신 그 피값을 치르시고 생명의 값을 지불하시고 죽으셔서 저를 살리셨다는 이 사실은 어, 정말 잊지 못하는, 우리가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잊지 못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죠. 오늘 이 나병 환자들이 들어올 때 제물을 바치고 또 이 절차를 지켜야 하는 건 역시 그러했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이 확인을 받는 제물과 그 다음에는 어, 원래 속죄제나 속건제 때 드리는 대로 숫양 두 마리와 어린 암양과 또 소제물과 기름까지 다 이제 또 드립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사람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것을 준비하지 못한다면 그 진영 안에 있는 공동체에서 이 사람을 받아들이면서 준비해야 되는 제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산, 살아있는 새 두 마리 정도는 자기가 나병 환자여도 준비할 수 있다고 한다면 어, 그 여덟째 날에 다 깨끗하게 된 후에 자기 온몸의 털을 밀고 피부를 확인받고 옷도 빨아입고 몸을 씻고 깨끗하게 된 후에 여덟째 날에 드리는 이 제물들은 진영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영 안에서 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들어올 때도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공동체의 그 사랑과 환영을 받으며 들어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받는 구원하고 굉장히 닮아 있죠. 그냥 구원받지 않아요. 뭐 내가 믿어주지 그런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죽으면 천국에 간다는 걸 믿어주지 뭐 그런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죠. 그 믿음이죠. 또 나는 아무 공로가 없지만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오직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동체로 들어올 때 받는 것들은 뭐예요? 전적인 사랑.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적인 사랑. 그러면 교회 안으로 들어오면서 하나님께 이 전적으로 사랑을 받기만, 어, 난, 난 받기만 해도 되겠네. 그것도 오해죠. 진짜 이런 사랑을 받고 나면 나는 받기만 해도 되겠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교회에서 있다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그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나 사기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오거든요, 교회에. 그러니까 저는 뭐 때로는 좀 뭐 보시기에 야박해 보일 수도 있지만 모든 사람을 다 교회 안에 등록시키고 받아주지는 않습니다. 뭐 제가 지켜야 될 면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뭐 분별해야 되고 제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고 남을 해칠 수도 있는 사람을 뭐 등록했다고 해서 아무 구역에나 집어넣고 그럴 수는 없죠. 의도가 뻔한 사람 뭐 이렇게 와서 들어와서 뭐 이용해 먹으려고 하거나 돈 꾸러 다니거나 이런 사람을 뭐 교회 안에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의 논리는 뭐예요? 교회 왔으니까 다 사랑해줘라, 해줘라. 아, 목사인데 나를 만나줘라. 뭐 이런 거죠. 그냥 자기가 당연히 받을 걸 받는다는 식으로 주장합니다. 음, 그렇지 않습니다. 공동체로서는 이 정말 구원받은 사람을, 어, 이렇게 나병이 나은 사람을 이 제사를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품에 안 끌어안는 이런 감격스러운 절차가 반드시 있어야 하지만, 그것은 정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을 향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한 사람을 위해서 온 교회가 기도하고 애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우리는 살았잖아요. 우리는 인생에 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건 있긴 하지만, 아까 첫 번째 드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문제에 처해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요. 예수님 안에서. 해결할 수 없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구원하셨으니까. 근데 아직 그 길에 들어서지 않은 사람들, 아직 그 진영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어, 정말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을 알려주고 안내하고 스스로 결단할 수 있게 도와주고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 사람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돌아왔을 때 그 사람을 잘 받아주는 것. 어, 이게 우리 공동체가 결국 나아가야 될 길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기도하실 때마다 정말 우리 교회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지 않던 분들이, 그러나 예수님이 정말 필요한 분들이 오셔서 복음을 듣고 공동체 안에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어, 이 복음, 결국 이 이야기에서 진영 안과 밖이 구분되어 있는데, 진영 나병 환자는 진영 안에 있다가 진영 밖으로 추방당하지만 나을 경우에 진영 밖에서 진영 안. 결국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문 밖에 십자가를 지시러 나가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밖에 있어야 할, 원래는 우리가 골고다에 있어야 되고 원래는 우리가 그 진영 밖에 있어야 되는 사람들인데 우리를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려고 나가신 거죠. 이건 제가 상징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만 우리는 그렇게 들어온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를 뒤를 따라 들어온 사람들도 모두 똑같습니다. 예수님의 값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래요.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살아있으시기를 바라고, 또 문제를 겪고 계시다면 죄와 사망의 문제로부터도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문제로부터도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믿고 오늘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나병 환자가 다시 공동체 안으로 허입될 때 그때 있었을 그 감격과 사랑의 베품과 또 하나님께 드린 예배와 제사장의 그 절차, 이렇게 귓부리에 피를, 제물에 피를 바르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하는 그 모든 절차가 얼마나 감격과 환희에 가득 찬 것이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죽었다가 살았다는 거잖아요. 사는 것만도 못하게, 예? 사는 것 같지 않게 사는, 살던 그 나병 환자가 다시 들어오게 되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되는 것 아닙니까? 만약에 내가 그 나병 환자라면, 나은 사람이라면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 예수님이 필요한 수많은 이웃들과 형제 자매들, 또 가족들이 주님 안에서 그런 감격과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복음 안에서 우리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에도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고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진영 밖에 죄인으로 살다가 주님의 죽으심으로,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그 은혜로 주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기쁨과 감격을 잊지 않도록 주님 끝날까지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 기쁨으로 이후의 삶을 살아갈 때 그 나음을 입은 나병 환자들의 마음이 우리 안에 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너무나 큰 문제들로 인하여 이 기쁨을 잠시 기쁨에서 멀어진 형제 자매들이 있다면 주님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죄와 사망의 문제에서 우리를 건지신 주님께서 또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문제로부터도 우리를 건지실 것을 믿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변에 나음을 입어야 되는 우리의 수많은 이웃들, 가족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를 살리시고 고치시고 건져주시고 오늘 이렇게 있었던 제사와 그 예배와 그 모든 절차의 기쁨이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이웃들에게도 정말 주님의 때에, 주님이 계획하신 때에 그 기쁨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온전히 또 맡겨드립니다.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 어디에 계시든 안전하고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지금도 투병 중이신 우리 형제 자매들께는 하나님의 위로와 또 회복하시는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